오늘 어, 사 장까지 고린도 교회는 당짓는 일과 분쟁하는 일에 대해서 마무리하고 오늘부터 오 장, 육 장은 이제 음행 문제, 교회의 문제들에 대해서 이제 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학교 다닐 때는 그 잉크 찍어서 펜으로도 쓰고 만년필 쓰고 볼펜보다는 그런 거를 많이 썼는데 물에다가 파란색 잉크를 톡 떨어뜨리면 어떻게 되죠? 금방 퍼져나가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사는 세상이 세상입니다. 그래서 세상에 속해 사는 하나님의 백성도 세상에 물들 수밖에 없고 아무리 하나님의 백성이라 그래도 세상 죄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성도는 성령의 강력한 역사로 말미암아 교회 안에 파고드는 세상과 이기며 살아야 되는 겁니다. 이제 오 장과 육 장에서는 이런 교회의 윤리적인 문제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다뤄지게 되는데, 특히 본문에서는 교회 내에서 발생한 부도덕한 근친상간의 죄에 대해서 고린도 교회가 방관하고 책망하지 않고 교회가 영적으로 순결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못한 것을 규례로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과 이 절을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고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교회 내에, 고린도 교회 내에 아주 흉측한 일이 벌어졌죠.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어떤 사람이 아버지의 아내와 동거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런 종류의 음행은 이방인들도 감히 하지 못하는 것인데 사도 바울이 그래서 심히 책망하는 내용이 오늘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당시 헬라 문화나 로마 문화는요, 굉장히 성에 대해서 관대했을 뿐만이 아니라 문란할 지경, 지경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아버지의 아내를 건드리는 것은 법으로 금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일이 어디서 일어났습니까? 교회 안에서 일어났습니다. 물론 여기서 아비의 아내, 아버지의 아내, 그러니까 자기의 엄마라고 생각하지만 친생모는 아닙니다. 친생모는 아니고, 왜요? 그러나 레위기 십팔 장 팔 절에 보니까 너는 네 아버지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아버지의 하체니라. 이렇게 율법에서 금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도 보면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는요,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구원받은 성도의 신앙 공동체로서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곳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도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성도를 거처로 삼고 거주하시기 때문에 성도는 어떤 존재입니까? 거룩한 존재입니다. 교회는 바로 이렇게, 이렇게 거룩한 성도들이 연합해서 몸을 이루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거룩한 겁니다. 그러니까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의를 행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 내에서 음행한 범죄가 발생한 일은 매우 통한히 여기고 엄중하게 다스려야만 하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했습니까? 어떤 권징도 내리지 않고 묵인해 버렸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그것이 자신들의 영적인 구원과 별개의 사적인 자유라고 치부해버렸던 겁니다. 왜? 그 당시에는 성적으로 문란했고 그것들을 많이 허용해왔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그것을 죄로 여기지 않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가 죄인지도 모르고 죄를 죄로, 죄로 여기지 않는 것이 사실은 더 큰 문제입니다. 바울은 죄를 죄로 여기지 않는 이 문제가 바로 너희들의 교만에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요즘은요, 교회 내에 치리가 없어졌어요. 치리 중에서 가장 강력한 것이 출교예요. 교회에서 쫓아내는 겁니다. 그런데 요즘 만약에 출교하면 어떻게 됩니까? 아이고, 교회가 니네 교회밖에 없냐? 나 옆에 더 큰 교회 갈 거야 라고 가버립니다. 이런 일이 반복되다 보니까 교회 안에서 치리가 없어졌습니다. 교회에서의 출교는요, 교회에서 행하는 그런 징계 가운데서 권징 가운데 가장 무서운 벌이 바로 출교입니다. 바울이 범죄한 사람을 이처럼 엄격히 다루는 것은 육신은 멸망당한다 할지라도 그의 영혼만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재림하실 때에 구원받게 하려는 아주 깊은 뜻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범죄한 자가 교회에서 출교당함으로 범죄와 죄에 대해서 부끄럽게 생각하고, 그러니까 교회 공동체에서 벗어나면 완전히 왕따당하는 모습으로 사회에, 사회에서도 왕따당하는 모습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 죄를 뉘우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자각하고 회개해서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려는 것이 그들의 의도입니다. 그래서 그를 구원해서 배제당하지 않고 구원시키려고 구원하게 하려는 그러한 모습이 있었던 겁니다. 그만큼 공동체 안에서의 외면이 그들에겐 큰 징계가 되었고 그 징계로 말미암아 그를 회개에 이르도록 했던 겁니다.
그런데 사실요, 생각해보면 죄는 크고 작은 것이 없습니다. 그냥 죄는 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다. 그러니까 큰 죄는 사망이고, 세상법으로 하면 큰 죄는 사망이고 작은 죄는 몇 대 때리면 된다, 이것이 아니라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삼 절에서 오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실로 몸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함께 있어서 거기 있는 것 같이 이런 일 행한 자를 이미 판단하였노라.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의 능력으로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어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그런 음행한, 음행을 행한 자에 대해서 바울은 교회를 개척한 사람으로서 또 그 교회의 평안과 발전을 위해서 이번에 벌어진 일을 소상히 듣고 기도하는 가운데서 판단을 내립니다. 바울 사도는 음행하는 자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의 능력으로 사단에게 내어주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그의 육신은 잘못해서 멸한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날에 그를 구원 얻게 하려는 겁니다. 우리가 보통 생각할 때 하나님의 구원하시면 후회하심이 없어. 진짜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자라면 내가 죄를 졌다고 해서 배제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비록 아버지와 사이가 안 좋아서 쫓겨났다 할지라도 그의 아버지임에 분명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육신은 멸하고 영은 그리스도의 날에 구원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여기서 사단에게 내어주었다, 이 말은 뭐냐면 교회로부터 출교당했다, 이 뜻입니다. 또 육신은 멸하고 영은 살린다고 하니까 이원론자들이 영은 거룩하고 육신은 악하다 이렇게 말하는 것과 다른 얘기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것을 육신으로 보고 하나님 관계가 다시 이어진 것을 영으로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범죄한 자를 교회에서 출교라는 징계를 통해서 그를 회개하게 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다시 살리고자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징계는요, 벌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 벌을 통해서 그가 다시금 회개하여 하나님의 백성의 반열에 다시금 들어오게 하려는 겁니다. 그 당시에 출교는요, 간단치 않습니다. 이, 지금은 출교 자체를 행하지 않고 있지만 출교를 통해서 사단이 지배하는 세상에 내보내진다는 것은 육체적인 고통도 함께 수반됩니다. 따라서 고통뿐만이 아니라 죽음까지도 죽이기도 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밖에 내보내져서 회개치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육체를 죽게 해서라도 하나님의 백성됨을 그대로 유지시키고자 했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할 때에 그의 육체는 죄악으로 인하여 죽었지만 그의 영은 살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교회의 거룩성과 순결성을 지키고자 출교라는 카드를 그들에게 보여준 겁니다. 이것이 그 음행자를 교회 밖으로 내쫓아야 하는 또 하나의 이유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중에 심각한 죄가 발생하면 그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간의 언약 관계를 훼손시키는 것이고 이스라엘의 민족 공동체를 전체를 재앙에 빠뜨리게 하는 이유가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고린도 교회의 음행, 음행자 같은 그 행악자들은 공동체에서 쫓아내고 처형해야 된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훼손된 언약 관계를 회복해야 하는 겁니다. 사실 아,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습니까? 죄 지었으면 그냥 지옥으로 보내버리면 간단할 것 같은데 이렇게까지 하시는 이유가 뭐냐 하면 하나님, 하나님께서 언약 백성과 맺은 그 언약을 이루시기 위해서입니다. 다시 말해서 자기 맹세를 지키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자기 아들의 능력과 영광을 드러내시는 겁니다. 육체의 죽음을 통해서라도 그 영혼을 살리려는 겁니다. 죽은 자를 다시 살리내시, 살려내시는 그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나타나서 온 우주의 그 아들의 영광으로 충만케 되는 일이 결국은 그 사람을 사탄에 내어주는 것을 통하여서도 사탄을 쓰임으로써도 나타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누룩 없는 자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붙은 새 덩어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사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그의 살과 피가 나를 살리셨기 때문에 묵은 누룩이나 세상의 악한 누룩이, 악한 누룩이 내게 들어오면 그것을 통분히 여겨야 됩니다. 그래서 그의 살과 피만이 우리를 살리신다는 그 사실을 깨닫고 물리치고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야 되는 겁니다. 육 절과 팔 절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오늘 음행한 자로 인해서 하나님 관계가 훼손되고 자신들의 공동체 전체가 더럽혀진 것에 아랑, 아랑곳하지 않고 교만에 빠져있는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바울은 꾸짖습니다. 성도라면 당연히 교회 안에서 벌어진 이런 악행에 대해서 분개해야 됩니다. 그런데 도리어 심각한 죄를 짓고 있는 형제가 우리 교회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통분히 여기지 않고 뭐 나, 내가 진 거 아닌데 이렇게 어, 생각한다면 화살을 피해가는 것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저지르지 않은 죄라고 해서 나와 상관이 없다고 생각한다면 이것은 자기 교만에서 나오고 자기 자랑에 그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거기다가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이방인들도 하지 않는 그런 음행을 하면서도 마치 이것이 내가 능력이 있어서 행하는 것이냐 자랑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사도 바울을 분노하게 한 근본적인 이유가 됩니다. 또한 우리가 성도라면 교회 안에서 한 형제의 죄가 내 고통으로 와닿아야 됩니다. 죄는 저 사람이 졌지만 그 죄를 내가 느끼고 나도 같은 모습으로 회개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는 교회 안에서 한 공동체로 한 몸을 이루었기 때문입니다. 교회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저지른 죄가 아니라 그래도 보세요. 발이 잘못된 곳에 갔다고 해서 내 죄가 아니라고 말할 수 없듯이, 손이 이것을 훔쳤으니까 나하고 상관없다고 말할 수 없듯이, 교회 안에 어떤 공동체의 일원이 잘못을 했으면 그것이 나의 죄라고 생각하고 함께 고통스러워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지금 너희의 몸에 누룩이 들어왔는데 그것을 보고 심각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까 잉크를 떨어뜨리니까 금방 퍼져나갔잖아요. 한 사람이 잘못을 저질렀지만 그것이 공동체의 죄로 여겨진다라는 사실입니다. 너희가 한 사람의 죄를 네가 저지르지 않았다고 해서 그냥 방관하고 있다면 너희가 과연 그리스도의 몸에 속한 자들이냐라고 오늘 바울이 묻고 있습니다. 지금 고린도 교회에 누룩이 들어왔습니다. 누룩은 뭡니까? 죄를 상징합니다. 누룩은 암과 같은 존재입니다. 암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세포 분열해서 정상세포를 공격하는 것처럼 누룩도 조금만 집어넣으면, 우리가 빵 만들 때 보잖아요. 누룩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온 밀가루에 퍼져서 그를 발효시키고 변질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그런 누룩이 들어왔는데 통분히 여기지 않고 나하고 상관없는 것이냐 자랑이나 하고 있다면 어떻게 너희들이 그리스도의 몸이요 그리스도를 믿는 자라고 말할 수 있느냐, 이렇게 바울이 책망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의 몸이 되었습니까? 원래 우리 안에는 다 누룩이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다 죄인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유월절, 유월절 어린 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희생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누룩이 없는 새 덩어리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새 덩어리가 되었다는 말은 그리스도의 몸에 연합되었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은 유대인들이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키면서 행하는 일과 관련이 있습니다. 유월절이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해방되어 나올 때에 어린 양의 피를 문 설주와 인방에 발라서 죽음의 사자가 넘어가, 넘어가고 그로 인해서 살아난 것을 기념하는 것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그들은 어린 양의 희생으로 살아난 것을 기념해서 매년 이 절기를 지킨, 지켜나왔는데 그 지키면서 일주일 동안은 무교절로 지킵니다. 다시 말해서 누룩이 없는 떡을 먹으면서 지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교절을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집안에 있는 누룩을 다 밖에다 내다 버립니다. 집안에 누룩을 다 버리고 그 다음에 무교절을 지키는 겁니다. 팔 절에 보면은요, 묵은 누룩이다 이렇게 나오죠. 묵은 누룩이라는 말은 뭐냐면 달과 날과 절기를 지키는 것을 말합니다. 그 날과 달과 절기가 뭐예요? 유월절이나 무교절 그런 절기를 말하는데 지금 신약시대에서는 그 절기를 지키지 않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몸이 된 자들은 묵은 누룩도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도 아닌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에 누룩 없는 떡으로 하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은 뭐냐면 세상에 악한 것, 이것들을 통틀어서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누룩 없는 떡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의 누룩을 없이 하시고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와 한 덩어리가 된 것, 한 덩어리가 되게 한 것을 믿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누룩 있는 자지만 누룩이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면서 누룩 없는 자로 인정받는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칭의입니다. 이것은 유월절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으로 말미암아 일어난 일입니다. 그런데 이제 새 덩어리가 되었는데 그 새 덩어리 안에 누룩이 들어온 것을 보고 왜 화내지 않느냐는 겁니다. 그런 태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모독하는 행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면 우리가 완벽하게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이 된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가 죽을 때까지 죄와 구별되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몸에 붙어 살아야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지만 예수 믿는다는 것 외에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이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는 늘 그리스도와 붙어 사는 모습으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자기 자신들의 신령한 은사를 받았다고 자랑할 줄은 알면서도 교회 안에 누룩이 들어온 것을 보고, 다시 말해서 교회 안에서 범죄가 일어난 것을 보고도 통분히 여기지 않는 것은 스스로 교만에 빠져 있고 자기 중심에 빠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이 죄진 자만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전체를 책망하고 있는 겁니다. 구 절 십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니라. 오늘 사도 바울이 음행하는 자들과 사귀지 말라. 근데 음행하는 자들과 사귀지 말라 그러니까 나는 세상 사람들하고 사귀지 말아야 되겠다. 그러려면 세상을 떠나야 되겠구나. 그렇다고 죽을 수는 없으니까 어떻게 중세에서는 수도원이나 광야에서 혼자 독자적으로 살든지 아니면 신앙촌 같은 그런 공동체를 만들어서 믿는 사람끼리 모여 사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믿는 사람끼리 자급자족하는 일이 벌어졌어요. 그래야 그들과 사귀지 않게 되는데 지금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느냐는 겁니다. 그런데 신앙촌을 만들어서 믿는 사람끼리 모여 사는데도 그 안을 들여다보니까 어때요? 그 안에도 수없이 많은 죄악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살아도 별 소용이 없어요. 여전히 죄가 그 가운데 있기 때문에 믿는 사람끼리 모여 살아도 세상 가운데 살아도 죄와 구별되지 못한 모습으로 삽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자체가 바로 우리 인생 자체가 죄악 덩어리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교회 교인들에게 세상 사람들과 사귀지 말라 이 말이 아니라, 보니까 음행하는 자들과 사귀지 말라 할 거니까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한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의 속여반 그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음행한 자들이 있으면 그들과 어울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를 위해서 기도해 주라는 겁니다. 만일 우리가 음행하는 자를 보고도 통분히 여기지 않고 적당히 눈 감아주며 타협하고 살고 있다면 우리도 똑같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사실 보면 이 사람은 이 모양으로 죄를 짓지만 나는 이 모양이 아니라 저 모양으로 죄를 짓고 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엄밀히 말하면 지금 누구를 잘라내고 그럴 문제가 아니라 결국은 이게 누구의 문제예요? 내 문제야. 저 사람의 죄를 보니까 결국은 이 사람의 죄가 나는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결국은 내 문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사람의 죄를 보고 내가 엎드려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십일 절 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좀 강하죠. 사도 바울 말씀이. 음행뿐만이 아니라 탐욕하는 자도 사귀지도 말래. 그리고 밥도 먹지 말래. 그러면 우리 세상 사람은 같이 밥 먹을 사람도 없고 사귈 사람 하나도 없어. 또 저 사람은 나에 대해서, 나는 저 사람에 대해서. 그러니까 다 각자 홀로 살아야 돼. 이 말씀대로 한다면. 그러나 모욕하는 자나 술 취하는 자들이나 토색하는 자들도 사귀지 말 뿐 아니라 함께 먹지도 말라 그랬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바로 난데 어떡합니까? 그죠? 그 사람이 바로 나잖아요. 우리는 누구나 사실 세상에서 재밌고 행복하게 살기 원합니다. 그런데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 예수님과 원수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 죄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이나 세상에 속한 일들 중에 재미있는 일은 다 죄짓는 일입니다. 그런데 말리면 더 하고 싶고 숨어서라도 하고 싶은 것이 사람의 심리입니다. 그런데 이런 죄들을 책망하는 것이 바로 교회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날 교회가 세상에 죄 짓는 모습이 교회 안에 들어오는 걸 보고도 고린도 교회가 죄 짓는 모습을 보고도 눈 감아 버린 것처럼, 이건 내가 한 것이 아니니까 눈 감아 버린 것처럼 교회 안에 세상의 풍습이 그대로 들어왔는데도 눈 감아 버린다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도 똑같은 죄를 짓고 있는 겁니다. 왜 눈 감아 버립니까? 교인 떨어질까 봐. 떨어지면 딴 교회로 갈까 봐. 그래서 책망하기는커녕 눈 감아버리는 모습이 바로 지금의 현실입니다. 이 세상의 지혜는 세상적이요, 마귀적이요, 정욕적입니다. 이런 세상의 지혜로 보면 교회란 세상 사람들 다 즐기고 하는 것, 믿기 때문에 하지 말라고 하니까 세상 사람들 보기에 교회는 어리석고 미련한 장소입니다. 세상에서 통하는 재미와 쾌락과 힘들이 교회 안에서 정죄되어야 하기 때문에 인기 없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진정한 교회. 그런데 오늘날 세상에서 너희는 빛이요 소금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란 말은 세상에서 말하는 윤리적이고 도덕적으로 좀 더 착하게 살라는 말이 아닙니다. 제가 누가에게 이렇게 전도를 하면 나는 세상 사람들을 마음 아프게 한 적 없어. 나는 죄 짓고 감옥 간 적도 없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그 연세 드신 그분한테 제가 말하는 것이 주일학교 찬양에 보면 맘 착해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돈이 많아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우리가 세상 사람들 다 구제하고 착한 일을 많이 했어도 갈 수 없는 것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왜? 믿음으로 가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빛과 소금이 되라 그랬으니까 세상적으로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잘 살아서 칭찬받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세상이 추구하는 내용과 방향과 목표대로 살지 않는 것이 바로 빛과 소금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누구의 목표대로 사는 겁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목표대로 사는 것이 빛과 소금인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세상적으로 생각해서 세상에서 욕먹지 않고 세상에서 착한 일하는 것이 빛과 소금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은요, 눈에 보이는 거, 눈에 손에 잡히는 겁니다. 그런데 교회가 추구하는 거는 뭡니까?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주님의 약속의 세계가 바로 교회가 추구하는 빛과 소금인 겁니다. 세상에서 성공이라는 것은요, 보기도 좋고 나타나고 이 세상의 자랑거리가 되지만 교회에서 말하는 성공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난을 받는 것이고 이 세상 사람과 다르게 사는 것이고 이 세상이 즐기는 것을 끊어버리는 것이 바로 교회의 성공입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을 보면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두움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배역하며 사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바로 우리입니다. 이 말씀이 다 우리를 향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아무리 옳아도 세상 사람들의 귀는 열려져 있기, 있지 않기 때문에 그들은 들을 기회도 듣지도 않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이 누구에게 주신 말씀입니까? 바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요한일서 일 장 오 절에서 구 절에 보니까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이 이것이니 곧 너희는 하나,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두운 가운데 행하면 거짓말하는 것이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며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해야 비로소 그분과 사귀는 것이 되는 겁니다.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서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는 것이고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않는 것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사귐은 끝이 있습니다. 아무리 친해도 친구도 형제도 부부도 그리고 오늘 음행했던 그 부적절한 관계에 있는 사람도 언젠가는 다 헤어짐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헛된 사귐에 목숨을 걸지 말아야 됩니다.
오직 십자가로 우리를 깨끗게 하시고 영원한 사귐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우리 주님과 사귐이 이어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 것이 다 끊어져도 주님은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세상에서 내가 버림받아도 오직 주님은 나와 함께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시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셔서 십자가, 주님의 십자가 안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하신 우리 주님의 은혜를 깨닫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그 은혜 위에 굳게 서서 우리 속에 있는 음행, 토색, 우상숭배, 탐욕 이러한 것이 주님의 이름으로 물리쳐질 수 있고 주님의, 주님과 연합함으로 새 덩어리가 새 누룩이 된 우리로 살아, 살아갈 때에 이 모든 것을 물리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직 우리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힘입어서 주님과 사귀어 나가는 거룩한 공동체가 되는 우리 중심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후로 우리 교인이 몇 명 되지는 않지만 우리 가운데 행여 하나님과 어긋나는 모습으로 주님 앞에 범죄하는 자가 있거든 모르는 척 하는 것이 잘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기도하며 이것이 바로 내 죄악인 줄로 깨닫고 먼저 내가 무릎 꿇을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 교회 안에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가운데 모든 시기와 분쟁이 사라지고 없었지만 교회다움이 나타나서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우리 중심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분 동안.